동생 하죠. 한 대씩 맞고 동생 하자. 어, 그래 그래.
아이씨.
야, 이러면 친해지는가? 이러면 친해지는가?
야, 이거 봐.
와, 아니 알차게 아주 프로그램 잘 짜놨네요.
자, 여기입니다.
힐링 되겠다, 진짜 힐링 되겠어. 뭐 이렇게 나갈 필요도 없고.
이 소나무가 너무 예쁜 것 같아.
대천 놀러 오면은 저희 여기 자주 있어요.
대천하면 그냥 바닷가 보이고 뭐 이럴 줄 알았는데 여기는
저는
논, 논 보이잖아.
조용하고. 어.
오, 야, 물 있다.
어 여기 형 원래 여름에 와야 죽여요, 여기 수영장이.
우리 사람은 물을 보고 살아야 된다.
이야.
인생 꼬있다, 꼬있어.
<laughs> 이게 뭐야 갑자기.
야, 영진이 거야. 영진이 혼으로 살린다.
원래는 내 같은 놈은 군인을 했어야 맞는 건데
네.
맞아, 맞아.
이 인생 꼬있다 이건데.
아, 맞아. 전혀 싹 생뚱 맞았어. 이거 나오잖아.
왜 물장구 치는 거야?
야, 뭐 하는 거야, 한겨울에.
아, 이거는 합의 안 맞은 거 아니야, 방금?
아, 여기는 빠꾸 없는 우정이네.
어.
<laughs> 상상을 했는데 아까 형 모래에 파묻혔잖아요.
뭐래? 그치.
여기서 얼굴만 파묻히면 어떤 그림일까요, 형?
와, 이건 아니야.
아니 아니.
야, 좀만.
내 상상만 해볼게요.
니네 상상이 내 현실이 되는 거야?
어, 과연 영진이 형이 여기 박았으면 어땠을까?
박았어? 어, 야, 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이 새끼가, 이 새끼 일로 와봐. 이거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야, 빤스를 벗기면 어떡하냐. 아니, 정신 나간 거. 안 돼, 큰일 나.
아,
국내 최초 얼굴에 항상 뭘 묻히는 개그맨이네요. 물이든 흙이든.
저는 여기 사장님이랑 얘기한 게 있거든요. 저 죽으면 여기 수목장 할 거예요.
어. 아니, 정말. 손님들 와서 힐링하고 가야 되는데.
마음 아프겠다, 야, 슬프겠다, 야.
영원, 영원히 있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여기서 쉬어야 되는데.
진호 있고, 용진이 옆에 있고.
<laughs> 그러니까.
형들도 만약에 죽으면 제가 얘기해 놓을게요.
여기?
또 이러지 않아?
대천에 아무 연고가 없는데.
들어오시죠, 여기 숙소.
형이 이방 예약해놨어요, 오늘.
네.
와.
이게 협동 게임인데요. 네 명이서 같이 도전을 하는 거예요, 게임을. 그래가지고 성공을 하면은 저녁에 바베큐 거리.
오. 바베큐.
예.
네. 게임 잘하세요, 그럼 두 분은?
난 이런 게임 진짜 못해.
아예 게임 자체를 할 줄을 몰라.
나 스타 자체도 못하고.
근데 형님 이게 협동 게임이어가지고 형님이 못해도 저희 셋이 끌고 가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래로 이제 이거 고르시면 돼요.
뭘?
아, 나 이거 해야겠다. 용.
얼굴에 벌레 꼬이는 걸로 해야지. 난 준비됐어.
저도 준비됐습니다.
아, 그냥 갑시다, 그냥.
가보죠.
오, 뭐야, 뭐야, 뭐야.
작은 거요. 어, 떨어지면 안 돼. 저기 아래 그 깃발 있는 데 있죠? 거기에 가면 되는데.
내가 어디 있지?
야, 내가 누구야?
아, 내 머리 내 머리 누가 잡았어?
어, 진호야 좋다. 진호야 좋다.
야, 누가 나와라!
아이.
나 알았어, 이제.
저기요! 저기요!
아, 아, 아.
저기. 아.
어, 나왔다.
어, 잡았다. 어, 올라갔다.
아, 굴러야 된다, 일단.
나 들어왔어요. 오케이, 들어왔다.
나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네, 둘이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오, 오케이, 진호 들어왔다.
지금 나.
오케이, 영진이 형만.
영진이 형.
내가 내가 저거야?
뭐하냐?
형 거 팔이 이렇게 꼬여 있어요 지금.
이거 움직여야 돼요.
그거 꼬여 있어 지금.
아유, 참 답답한 양반이네.
아, 안 돼! 시작했을 때처럼.
형님, 요, 요거 왼손은 이거 두 개.
그러니까 이거를 딱 이렇게 두 개 잡고.
왼손은 이렇게. 어, 예. 됐죠, 이제.
이거 손이 세 개가 필요한데?
아니, 이 손가락으로 하면 되잖아, 이 손가락으로.
형, 이걸 움직여야 돼.
이 손가락, 왼 손가락 엄지로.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 지금 잡고 있어. 내가 잡고 있다고.
어.
형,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그렇지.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그렇지, 여기서 떨어지고요.
아, 왜 안 잡아줘? 왜 안 잡아줘? 왜 안 잡아줘? 아, 왜 안 잡아줘? 왜 안 잡아줘? 왜 안 잡아줘? 날 잡아줘야지. 날 잡아줘야지.
지나갈 거라고 생각을 아무도 못했어.
어, 잡았다. 누가 잡았다. 나, 누가 잡았다.
오케이, 오른손 내리면 돼. 어!
오!
나, 누가 날 잡았어. 누가 날 잡았어.
야, 야, 나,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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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나, 나 딸려가면 안 돼.
내가, 내가, 내가 잡았어.
올라. 아, 야, 야.
아,
저 날 잡았어.
아, 정말.
아, 잠깐만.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잠깐만.
아, 운동 센스 그렇게 없나?
내가 잡아줄게. 나 잡아줄게.
이렇게 하고 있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됐다. 잡았어. 내려와.
놓으면 돼? 놓으면 돼?
왼손을 떼면 돼요.
내만, 내, 그렇지.
오케이.
어.
어, 됐다.
너무 오래 걸렸다.
야, 몇 분 걸린 거야?
삼 분 이십이 초.
와.
야, 조이스틱 시작부터 꼬있다. 꼬있어.
됐지? 어, 어, 잘한다.
내 오케이.
어, 잘한다. 잘한다.
반동으로.
오른손.
어, 반동으로.
갈 수 있다, 갈 수 있나?
자, 놀 거예요.
잡았어? 잡아. 놀 거야, 놀 거야, 놔, 놀 거야?
놀 거예요.
발이야, 아, 발이야, 아, 발이야.
안 끊어지네.
야, 진짜 잡고 있는 것 같아.
기다려.
한
반동 없어질 때.
반동 없어지게.
명씩 나, 한 명씩 나.
오케이.
내가 여기 잡고 있어.
어, 놓으면 돼, 이제.
고기, 오케이, 고기예요.
고기, 고기. 어, 어떻게 올라가야 돼? 나 어디 있어?
뭐 어떻게 하는 건데?
같이 이끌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싫어.
어, 진짜 잘한다.
개인전인데 이거 이러면 너무. 형,
오, 씨.
어!
와, 어려, 어렵다.
와.
그래, 다 같이 가야 돼.
다 같이. 자, 오른쪽 잡았어.
맨 밑에 있는 사람이 움직여야 돼.
그렇지.
자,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갈게요. 됐다, 잡았다.
잡았어. 나 잡았어, 나 잡았어.
잡았다.
나, 나.
성가 빨리 잡아.
성광이 형이
잡아야 돼.
잡았어. 오늘 잡았어,
잡았어.
잡아요.
자, 올라가.
잡았어, 잡았어.
그러면 오케이,
아,
어, 안 잡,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아, 잡았다.
잡아야지.
그냥 가자.
어, 뭐라고?
우리 빼 갈까? 나, 난 온다.
<laughs> 어떻게 하냐?
갔다가 왼손 잡아요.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자, 오른손
반동으로. 어, 반동으로.
갈 수 있다, 갈 수 있나? 잡았어. 아, 잡아야 돼.
잡았어.
오.
잠깐만.
튕겨, 튕겨. 잡았다.
오케이.
나, 난 오는다. 난 오는다.
형 이거 근데 이거 바깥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잡았어.
아니야. 나 아직 못 잡았어. 잡.
쟤 따라온다. 악당 따라온다, 악당.
야, 따라왔다. 따라왔어.
다 따라왔어.
야, 누가 나야 돼?
야, 야, 너, 야, 야, 잡고 가라.
누가 잡고 있어?
야, 야, 놓지 마, 놓지 마.
아, 내, 내 팔이야. 아, 팔, 아, 팔, 아, 팔.
저거 누구예요?
나, 내, 내가 잡고 있어, 지금.
어. 하나, 둘, 셋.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올라, 올라, 됐어.
어?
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셋은 왔어.
됐다. 어, 아, 진짜 협동 게임이네, 이게.
어.
성광이 형, 됐다, 됐다.
오케이.
어, 왔어, 왔어, 왔어.
아, 됐다.
야, 니들 놔놓고 갔지? 야, 이 새끼들아.
됐다, 됐다.
야, 니들, 야,
아.
어디 있었어, 친구야?
야, 야, 친구 좋아하네.
어디 있었어, 친구야?
아.
나 살짝 나, 살짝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오!
야,
돼, 잡아줘야지.
아, 이거를 아니 방구만 껴도 들어가는 걸 왜 못 넣어요?
그걸 그렇게 못 느나? 운동 센스 그렇게 없나?
아, 성광이. 아, 성광이.
내 같은 놈은 게임을 했어야 맞는데 인생 꼬있어 꼬있어.
꼬있다.
근데 그 영화에 성광형 나왔잖아요.
그래.
맞아, 맞아.
어, 돌잔치 엠씨.
돌잔치 엠씨.
그래.
어, 맞아, 범죄와 전쟁.
그거 내 그때 어, 민시경하고 어?
어, 아.
회식도 하고.
예, 성광형 오늘 잘, 잘했네. 이래요?
그래, 그 차라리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왼손 잡아.
오케이, 아. 팔을 좀 부러뜨려봐요, 형.
왼손을 잡아. 안 돼, 그렇게 가면 안 돼.
어, 오케이, 됐어.
어.
나, 나 돈다, 돈다, 돈다.
됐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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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삼겹살을 획득한 거죠? 아, 새우 무조건 가야지.
나 이것도 협동이야. 잡아야 돼. 우선 잡아. 누구야? 나 잡은 사람 누구?
내가 내가 또 끝에 잡고 있어.
자, 됐다.
자, 넘어가 이제. 팔로 와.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어,
길어졌어, 길어졌어.
그치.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잡았어.
아, 팔이야. 아. 촥! 어, 뭐야?
뭐야? 그러는 거야.
뒤로.
아, 야, 광고, 광고
어, 뭐야?
뒤로.
보고 있는 거야?
광고 보고 어, 어!
가자. 끝났어. 야, 야, 야!
예!
누구야?
아.
안 합쳐지면 못 가, 이거는. 됐다.
자, 자, 넘어가, 넘어가.
성광이 형 끝에 있고요.
나 잡고 있어.
머리끝을 잡았잖아. 근데 머리끝.
괜찮아요, 형. 머리가 잘 날라가요.
아니, 진호 넘어가.
오케이.
그렇지.
자.
그렇지. 하나, 둘.
어.
오, 오, 저
잡아, 잡아, 잡아,
오, 팔, 팔 빠졌,
팔, 팔 빠졌어.
잡아.
팔 빠졌어. 아!
야, 내 팔! 아! 어, 팔 뭐야?
야, 뭘 잡은 거야?
아, 내 팔, 내 팔. 팔 왜 부러졌어? 어, 팔 왜 저래?
뭐야? 뭐야? 야, 내 팔도, 내 팔도.
야, 막 부러졌어.
야, 땡겨봐, 땡겨봐.
어, 뭐야? 야, 다리, 아, 다리.
오! 잡아. 오, 됐어, 됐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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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광형 나요.
잡았어, 됐어. 자, 형광이 잡아야 돼.
오.
형광아, 형광아, 잡아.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어, 잡아. 거기 잡고 있어. 거기 잡고 있어. 어, 뭐야?
어, 너, 너 날 잡아줘야지.
야, 야, 너라도, 너라도 살아, 너라도 살아 우선.
와.
꼭 같이 와야 돼?
멱살 잡아.
아니야, 혼자 가, 형.
가자.
형이야?
같이 갈 거야?
저 여기 잡아봐요.
꼭, 꼭 같이 갈 거야?
손 잡아. 아, 이거 살짝.
잡았다. 입 잡았다. 입 잡았다. 자, 누구야 이제?
나, 나 좀 땡겨줘. 오케이.
내가, 내가 잡아줄게.
그러면은.
잡았어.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laughs>
내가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잡아서 끌어냈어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중요하지.
둘. 오, 이거 뭐야? 점점 어려워지네.
와, 짧아, 짧아, 짧아.
저 짧은데? 아, 짧다.
짧아.
그러면은 제
하나,
언제 나?
아니야, 그게 아니라 진호가 나를 잡으면 될 것 같아. 공중에서.
공중에서 잡았다.
<laughs>
야,
서커스야?
하나, 올 때 둘, 놔봐요.
오케이, 내가 놓을게.
셋.
셋, 다섯,
셋, 놨어! 셋, 놨어!
다섯.
아, 간다, 간다, 잡아, 잡아! 누구야? 잡았어야지.
너가
어, 잡을 수 있겠다.
아,
잡았어야지.
잡을 수 있다. 이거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네, 잡을 수 있어.
올 때, 셋, 셋.
둘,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
야, 잡았어. 하나, 둘, 셋.
살살
됐다.
잡아. 누구?
잡아! 아!
에이.
셋.
뭐 하는 거야?
둘, 아, 늦게 온다.
간다, 간다, 간다.
다음이, 다음이, 다음이야.
이번이다.
셋. 야, 나, 나!
놨어, 놨어.
야, 영진아!
어디, 어!
영진아!
어! 어, 들어갈 뻔했어.
어우, 씨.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을 놔. 미안해.
이거 어때? 나랑 영진이랑 누가 먼저 들어가?
위로
니 둘.
네 명 중에 한 명만 들어가도 그 팀이 이기는 거예요?
진 팀이 고기 굽기.
아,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놓을 테니까 넌 놓으면 안 돼. 넌 놓으면 안 돼.
아, 하나. 야, 내, 아, 잡았어! 이 새끼야, 잡았어!
야, 잡으면 안 되잖아.
야, 내려놔야지!
아, 놔.
나 아니야.
아유, 아유, 먼저 가자.
가자!
아, 셋, 다.
하나, 셋!
아, 나 새똥.
야, 이 새끼!
나 지금 새똥 맞았어.
아, 잡았어, 잡았어?
가 씻고 와. 가 씻고 와. 가 씻고 와. 자, 어디 됐어?
됐어, 됐어. 하나, 둘,
하나. 아, 너무 무거운데?
셋!
아, 잡고 있어.
아, 아, 이거 놔, 놨는데 얘네들이 나, 난 내가 놨는데.
야, 누가 놨어야지! 야,
잡아, 잡아, 잡아. 빨리, 빨리 가.
하나.
하나. 아, 진짜 얘네들.
아, 나, 야, 진짜 이것들. 야, 아, 나.
아, 나 진짜. 빨리 가, 빨리 가. 성광. 아, 얘네 진짜.
야, 진짜. 야, 아, 이것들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 얘네 미쳐버리겠다.
야, 진짜.
둘, 셋.
둘. 야, 무거워, 무거워.
놨어, 놨어, 놨어.
야, 이 새끼. 이것 때문에, 아! 아이고, 씨.
그러니까 거, 던져.
어, 얘 됐다. 얘 죽었다, 죽었다.
던, 던, 아, 던져.
지금이야, 영진아.
아, 놔, 안 돼. 아, 나 와.
아, 미치겠다. 오!
어, 돈.
안 되네. 힘들다.
됐다. 야, 나 다, 다 떨, 떨고 있어.
어, 다리 있어. 다리 생겼다. 다리 생겼다.
오, 오, 달다.
다리 생겼다.
그렇지.
어, 형 빨리 가야 돼, 지금.
오, 가야
어, 그래.
안 놔, 안 놔줘야지.
돼. 가야 돼.
안 놔줘야지.
그렇지. 오케이.
성아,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가, 얘, 얘.
오케이.
아! 성아, 빨리 가. 성아, 빨리 가. 안 돼.
어.
아, 오케이. 이겼다. 오케이.
아!
아, 잘하네. 아, 오케이,
인정하시죠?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잘했습니다.
아쉽다, 아쉽다. 아,
재밌다, 이거.
아, 재밌네.
선방했어, 선방했어.
가죠. 이제 고기 구워 먹으러 가죠.
아,
네.
어, 재밌어.
어, 재밌어요. 어.
야, 남자들 놀러 와도 재밌네, 이렇게.
네. 고기나 먹죠, 고기. 어, 맛있겠다.
어우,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거 먹어도 되겠다. 맛있겠다. 됐어, 됐어. 그만, 그만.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다 드시죠?
그래, 먹자.
어유.
아, 잘 먹을게.
잘 먹겠습니다.
아하!
연어맛.
음, 음. 아무것도 안 찍어도 맛있어.
어, 맛있네.
음, 나는 이렇게 친구들이랑 이렇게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만두도 너무 오랜만이야.
근데 형, 안, 안 들어가도 되는데? 괜찮겠어요?
어딜 안 들어가?
무, 물, 물이요.
아, 상상하고 있어, 지금?
네, <laughs> 상상을 했는데.
응?
아니 근데 아까 저기 형님이 아이 근데 뭐 모르겠어. 물을 왜 받아놓으라 그런지 모르겠네 하면서 물을 어제부터 받아놨다 그러더라고. 누가 물을 받아놔라고 했나 봐.
아 근데 지금 와서 하나 물어보고 싶은 건 아까 모래에다가 머리는 왜 박은 거예요? 아 진짜 궁금해서 그래.
난 처음 본 그림이었어 진짜.
어.
음, 기선제압이지.
<laughs> 아니 앞에서 토크를 한 시간을 넘게 하고 넘어와서 왜 기선제압을 하냐고. 아니 난 그게 이해가 안 돼.
근데 근데 더 웃긴 건 제압 일도 안 됐어.
그러니까.
뭐해? 아니.
아니 근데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나오니까 좋으시죠? 저희도 오늘 진짜 역대로 나 너무 재미, 재밌고 행복해 그냥 하루가.
너무 좋아.
성광이 형 뭐 예전부터 같이 프로그램 돼가지고 알긴 알았지만 영진이 형은 진짜 너무
음, 그러니까. 나 너무 좋아 나도. 어. 친하게 지내자.
그러면은 좀 친해지게 진호 땀을 한번.
아이 그건 아니야.
아, 난 때려도 돼요.
왜?
그건 아니야.
친해진다니까? 금방 친해져.
아, 친해지기 싫어서 그래.
<laughs> 야, 야, 한번 해봐.
그러지 마.
에이, 약간은 풀어지게.
에이.
동생 하죠. 한 대씩 맞고 동생 하자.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아이씨 새끼. 그래 이러면 친해지는가? 이러면 친해지는가?
야, 이거 봐. 야, 이거 억지로 웃는 거야. 야, 이거 억지로 웃는 거야.
다시는 나 올 생각 하지 마. 나 이, 은근히 나 소심해. 나 스물다섯 이후로 씨 새끼 처음 들어갔다.
어휴. 놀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웃었어, 이렇게. 이렇게 웃었어, 놀래가지고.
난 재발견했어 오늘 영진이 형. 개그 프로에서는 좀 공격형이었는데 이렇게 당하는 캐릭터 재밌네요.
맞아.
오늘 지금 얘가 우리 셋이 하니까 당연한 재간이 없는 거야. 그냥 내려놨어, 그냥. 그래, 임마.
이게 이게 여러분 에스엠의 실체입니다.
재밌네 근데.
대기업이 골목 개그맨을 이렇게 죽이고 있습니다.
형이 모래로 기선제압을 못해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
백로의 여정을 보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힘들 때는 기름배 안에 앉아가지고 쉬었다가 선장들이 새끼야! 왜! 이러면 갑자기 후루룩 날아가가지고 그 여정을 보는 것 같아서.
오리, 오리, 오리? 오리들이 그 느낌 같아.
내가 이래서 까마귀 노는 곳에 가지 말라는 거였는데 오는 게 아니었어 오늘. 저기 까마귀 들은 야 하여튼.
근데 나 우리가 오늘 영진이 형이랑 진짜 친해졌다고 난 느끼는 게 영진이 형을 알 것 같아. 왜 안 웃어요? 이런 얘기 많이 듣죠 평상시에.
어, 뭐 둘이 지나가도 사람들 보면 와 박성광이다 하면서 뭔가 친구처럼 꼬맹이들도 박성광이다 하는데 날 보면 무슨 선생님 보듯이 어, 약간 어려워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얘가 이 옷을 내가 입으면 다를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죠.
그치? 이걸 얘가 입으면 진짜로 조금 느낌 다를 수 있을 거야.
아 저거 저거 입으면 안 돼. 저거 입으면 큰일 나.
아, 아, 줘봐봐.
아니야 아니야 큰일 나.
느낌만 한번 보죠 그래도.
그래, 느낌 보자.
예, 예. 제가, 제가 그거 한번 입어보고.
야, 저 핑크도 있는데.
아유 형님 일주일을 다 체크해놨네 옷에. 아 뭐예요 이게.
야, 여기서, 야, 여기서 일 있는 날 찔러봐.
잠깐만.
일 있는 날 언제예요
내, 내
일, 일 있는 날 언제야?
이날?
일 있는 날, 일 있는 날.
나 이거 언제야? 일주일 중에 언제 일 있어요?
오늘
<laughs> 오늘이네.
그리고, 그리고,
먼데이 내일 쉬지.
오늘. 내일 뭐예요?
여기는
어 여기 라디오 있어.
아 그럼.
라디오, 어, 라디오 있고.
라디오 있어. 이때부터 쭉 쉬어.
쭉 쉬어, 어.
약간 오태식처럼 다 이렇게 해놨네. 나 이날 이래봤어.
저런.
나 이날 이래봤어.
괜찮잖아.
형 진짜로 요만큼도 농담 안 하고 에로배우 감독 같아.
한숨을 쉬어. 왜 한숨을 쉬어?
아 진짜로. 아 형 진짜로 진짜 악질 에로배우 감독 같아.
조금 더 이렇게 안 되나?
아, 나 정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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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수가 올라가겠어 이래가지고.
형, 어쨌든 근데 어떻게 두 분 왔으니까 공식 질문은 하나 할게요.
어 하긴 해야지.
트러블러.
어.
만약에 질문으로 갈게요.
만약에 질문. 아 오케이.
어, 이제 코미디 진짜 좋아하잖아요, 형들은.
응.
만약에 깡패 무리들이 <laughs> 형을 납치했어.
음. 나를?
예. 네.
<laughs> 나를?
어, 그래서 산으로 끌고 갔어, 형을. 어. 지린 상태야. 겁에 질려서.
어, 어,
목이 칼에 들어왔어. 어. 너 앞으로 살면서 한 번도 웃기지 마, 남을. 그럼 살려줄게, 그러면.
어.
어.
이게 이게 공식 질문이야? 이게 오피셜이야?
<laughs>
오피셜이 칼을 칼.
야야, 유튜브 감성이 유튜브 감성.
트러블러 감성이에요.
어.
그래.
이게 뭐 있어 어디에?
뭐.
방금 만들어낸 게 아니고?
아니, 아 있어요.
수준 높은 건가요?
형, 다른 거는 안 해도 이거만 리허설해요. 어, 어 이거만 리허설하고.
아, 리허설을 하고 다 맞춰서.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여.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
나 한 번도 안 끌 거면 살려줄 거야 이러면.
어. 나는 안 웃길 것 같아. 음. 진짜 진짜 진지해.
야, 그러면 깡패가.
나 와이프랑 살아야지.
어? 깡패가.
응. 난 깡패한테 뭐 이렇게 책 잡힌 게 없어. 알겠어?
너 이 새끼야, 너 한 번도 웃기지 마.
예, 알겠습니다. 한 번도 안 웃겠습니다. 제발 살려주십시오. 개가 되라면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 진짜 임마.
진아, 꼬랑댕이, 꼬랑댕이 살랑살랑, 진짜 꼬리 살랑살랑, 진짜.
아 너무 웃겨. 삼행시 한 번 아시죠?
아니 뭐 이게 갑자기 뭐 할 게 많아.
다 하는 거 다 해.
아, 두 개예요. 이게 시그니처가 두 개가 있어.
진짜로 먼저 만들어서 던져도 돼요. 난 영진이 형 유행어로 고기로 이건 만들었어 하나. 고. 고라는 사람이 기. 그래. <laughs> 이건 형 진짜 아이디어 좋잖아요.
어, 괜찮아.
수영장, 수영장.
어 이건 잘 만들었잖아.
수!
수영장에 빠질 사람이
영.
영진이 아닐까?
장.
장난 아니다.
어 박대박.
박대박, 박대박 할게.
박.
밖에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이씨.
어, 좋아.
대천에 니들이 왜 왔어?
<laughs>
박. 박영진 너 이 새끼 앞으로 웃기면 죽어.
절대 아니.
아, 아 이거는 오 오늘 내용이랑 붙네.
오늘 내용으로 붙는구나.
경매 박대박으로 콘텐츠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름 박대박 그냥.
나는 솔직하게 작년쯤에 좀 시, 조금은 진지하게 고민한 게 이 일을 좀 이제 관둬야 되나는 생각을 좀 했어. 왜냐면 찾아주는 데가 없으니까.
아 진짜.
아,
그럴 때 우리 가끔 한 번씩 있잖아, 그지?
아 맞아요.
갑자기 그냥
음, 몰라 왔을 수도 있는데 경제적으로 너무 크게 타격을 받고 하다 보니까 뭐 심각하게 와가지고
그, 내 알지 그때. 어.
아,
어 이제 난 여기까지인가? 공개 코미디만 했고 이제 그런 자리가 없어지니까 가게를 알아봐야 되나 장사를 해야 되나 이런
그런 고민 한 번씩 하죠.
음, 다 되더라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형. 그런 순간이 지나가면 또 어? 그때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맞아. 진짜 존버가 좀 답인 것 같아.
네.
어차피 도는 것 같아요. 근데 한 번 올 거라고 믿어요. 다시 개그가 오는 분명 그 순간이 올 거라고 봐요.
그래서 나는 개그를 짜고 있어 아직도. 그러니까 무대는 없지만 이거를 만약에 무대에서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걸 짜는 거지.
아.
뭐 성광이든 아니면 누가 이 자리에 누가 해서 이렇게 하면 짜면 재밌겠다 하고 이렇게 적고 있거든.
마지막 엔딩은 저희가 손을 다 잡고 형을 던지는 걸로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영진이 마지막에 빠져있을 것 같지?
아, 이거 상상을 이렇게 하는 거야. 도대체 왜 이렇게 상상을 하는 거야? 다 깨! 상상 깨!
너가 아버지 오늘 저녁 뭐 드시노?
아버지! 통밥에 드십니다! 동수야, 가자!